예수님은 사람을 와서 보니까 인간들이 다 악령에 포로된 상태로 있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. 기본적으로 다요, 다. 뭐 착하게 사는 사람은 아니고 또 무슨 뭐 이건 아니고 아니고 착하게 살든지 뭐 돈이 있든지 없든지 지식이 있든 그 관계없이 모든 인간은 일단 악령에 완전히 포로됐다는 것을 예수님은 보게 된 거예요. 그 악령에 포로된 자는, 내가 어제 이거 두 시간 설명했어요. 악령에 포로됐다는 말이 뭔 말인지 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. 이 악한 영이 사람 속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. 들어가 있어서 악령에 포로된 사람은 그 현상이, 영은 뭐냐 그럴 때 생각을 일으키는 첫 출발점, 제일 원인이라 그랬어. 그래서 이 영이, 영이 눈에 보이냐고, 안 보이잖아요. 영이 뭐냐면, 영은요, 사람 속에서 생각을 일으킨단 말이야. 생각이 이렇게 땅땅 가만히 있는데 우연히 뭔 생각이 이렇게 툭 생각나잖아요. 그 툭 하는, 그 툭 하는 그, 그 순간이 영이 사람을 툭 친 거야. 근데 성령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툭 칠 때 그 툭이 뭘로 다르냐? 아, 기도하고 싶어. 이렇게 툭. 아멘. 이게 처음 생각이 툭 튀어나올, 툭 할 때 성령이 사람을 이렇게 툭 치면 기도하고 싶어, 찬송 부르고 싶어, 성경 읽고 싶어, 예배 드리고 싶어, 사람하고 만나서 하나님의 사람들끼리 친교하고 싶어. 이렇게 생각이 발상이 돼요. 시작이. 악령이 사람 속에 있는 사람은 그 똑같은 그 툭 하는 그 생각의 시작이 툭 할 때 그게 출발점이 악이란 말이야. 툭 극장 가고 싶어. 툭 하고 애인이 보고 싶어. 툭 술 마시고 싶어. 툭. 그 처음 생각의 출발점, 그게 악령이 딱 가지고 있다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악한 영을 담고 있어요. 악한 영을 담고 있어서 그 툭 하는 출발점이 성령의 충동을 받는 게 아니야. 악령의 충동을 받는 거야.